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HLB 어제 오늘 하여 양호한 모습으로 마무리했기에 저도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즉흥적으로 마이크를 켜게 되었습니다. HLB 일봉 차트 보시면 이번 연도 7월 장대 음봉의 상단을 뛰어넘는 일봉 캔들 오늘 확정이 되었습니다. 장대 음봉 상단 이 갈색선을 뛰어넘는 일봉 캔들 확정이 되었는데 바닥에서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기습적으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음봉, 앞전에 몸통 있는 장대 음봉의 상단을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지금 10월 19일부터 저점 연결 추세선을 안정적으로 타고 가면서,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튼튼하게 바닥을 다지면서 앞전 7월달 장대 음봉의 악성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결국에는 이 장대 음봉 상단을 뛰어넘는 종가가 나온 것입니다. 지금 바닥에서 제법 올라왔기에 조금 밀리면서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한 번 더 닫고 이렇게 도약하는 흐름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봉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중장기 이평선 설정해 놓았는데 120, 240, 360, 480, 60 이렇게 중장기 이평선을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 그러면서 연보라 61선과 초록 121선이 골든크로스였다. 60, 120 골든크로스 나온다는 것은 상방으로 물결이 이어질 가능성. 그러면서 오늘 앞전에 장대 음봉 상단을 뛰어넘는 일봉 종가 확정이 되었기에 한번 밀리더라도 재차 올라가는 에너지가 강해질 확률이 앞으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제가 지난주에 빨파주 정배열에서는 5주선, 10주선, 20주선 정배열 에너지가 캔들을 위로 튕겨준다. 초록 한번 깨물어봐. 검정 한번 깨물어봐. 지금 금요일 종가 확인해야 되지만 초록을 꽉 깨물고 있는 주봉 캔들 확정되었습니다. 지금 쌍바닥 패턴에서 가장 좋은 쌍바닥 패턴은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이 높은 쌍바닥 패턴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는 시점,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에너지를 응집하면서 옆으로 줄 세우기를 한다면 재료가 있는 종목이, 재료가 무궁무진한 종목이 쌍바닥 패턴, 짝꿍댕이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는 시점에서 이곳에서 밀리지 않고 에너지 응집이 이루어진다면 이러한 장대 양봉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볼 때 HLB 바닥 하나 만들고 두 번째 바닥을 만들면서 이번 연도 내내 만든 쌍바닥이 첫 번째 바닥보다 두 번째 바닥이 높고 지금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되는 시점, 초록 검정을 꽉 깨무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초록과 검정, 120주선과 240주선은 장기 이평선입니다. 장기 이평선이라는 것은 악성 매물대가 지금 여기 많다는 것인데요. 이곳에서 악성 매물대를 조금 소화하는 주봉 캔들 몇 개 나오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기습적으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기보다는 현재 위치에서 패턴은 완성이 됐기에 숨고르기를 하는 악성 매물대를 조금 더 청소하는 옆으로 줄 세우기 흐름이 몇 개 정도 더 나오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초록을 꽉 깨물고 있다. 하지만 초록 검정, 말 그대로 장기 이평선 두 개가 버티고 있기에 이곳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기보다는 이 두 개의 장기 이평선의 악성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보다 멀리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주 종가 확인을 해야 되지만 일단 오늘 일봉 종가가 앞전에 장대 음봉의 상단을 뛰어넘는 흐름이 나왔고 주봉상에 현재까지 초록을 꽉 깨물고 있다. 검정을 터치하면서 밀렸다. 빨파주는 정배열이다. 빨파주가 주봉상 정배열일 때는 계속적으로 캔들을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튕겨줍니다. 자, 여기 노란색 지우고 좀 보면은 빨파주 5주선, 10주선, 20주선 정배열 상태에서는 계속적으로 윗꼬리가 달리죠. 빨파주 정배열 이평선이 한번 위로 올라가봐, 내가 도와줄게. 위로 올라가봐, 도와줄게. 초록 검정을 한번 돌파하려고 시도를 해봐 라고 하는 것입니다. 빨파주 5주선, 10주선, 20주선 정배열 상태에서는. 그러나 빨파주 이렇게 역배열 되니까 내려가는 에너지가 강해지잖아요. 이렇게 빨파주가 정배열되어 있으면서 이 위에 캔들이 물결 흐름을 타는 것이 이렇게 올라가는 에너지가 강해진다. 정말 단순하지만 정말 중요한 원리이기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위치 빨파주 정배열 상태에서 초록을 꽉 깨물고 있다. 한번 이렇게 밀리더라도 정배열되어 있는 이평선이 재차 캔들을 위로 튕겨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보다 나은 24년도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